안녕하세요 여러분. 한 주간을 마감하는 토요일 날 아침 묵상 시간입니다. 지난 한 주간 또 여러분 잘 지내셨는지, 하나님과 동행하셨는지, 또 주님의 말씀이 우리의 삶을 잘 인도하셨는지 여러분 궁금하기도 하고 또한 축복하게 됩니다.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하루를 살아간다는 것은 어, 우리의 인생 여정에 있어서 나침판을 켜고 가는 것과 같습니다. 우리가 길을 잃거나 잘못 들었을 적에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를 온전한 주님의 길로 하나님 나라로 인도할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현실이 조금 어렵고 힘들더라도 여러분 불안하거나 낙망하지 마십시오. 우리가 지금 말씀과 함께할 적에 우리의 인생길은 정도를 향해서 가는 것입니다. 바른 길이기 때문에 힘들더라도 여러분 낙심하지 마시고 온전히 하루를 기쁨 가운데 감사함으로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오늘 우리가 나눌 말씀은요, 한 주간을 정리하면서 우리가 여호수아서 십이 장 말씀, 어, 전체가 이십사 절로 되어 있는데요. 거의, 거의 다 이제 가나안 땅의 명단들, 그, 그들이 점령했던 가나안 족속들의 명, 그 왕들의 이름을 부르는 것이기 때문에 일 절부터 팔 절까지 말씀 우리가 같이 봉독하고, 어, 하나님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수아서 십이 장 일 절로 팔 절까지 말씀 제가 봉독합니다. 이스라엘 자손이 요단 저편 해 돋는 쪽 곧 아르논 골짜기에서 헤르몬 산까지의 동쪽 온 아라바를 차지하고 그 땅에서 쳐 죽인 왕들은 이러하니라. 시혼은 헤스본에 거주하던 아모리 족속의 왕이라. 그가 다스리던 땅은 아르논 골짜기가에 있는 아로엘에서부터 골짜기 가운데 성읍과 길르앗 절반 곧 암몬 자손의 경계 얍복강까지이며 또 동방 아라바 긴네롯 바다까지이며 또 동방 아라바의 바다 곧 염해로 베드여시못으로 통한 길까지와 남쪽으로 비스가 산 기슭까지이며 옥은 르바의 남은 족속으로서 아스다롯과 에레, 에드레아에 거주하던 바산의 왕이라. 그가 다스리던 왕은 헤르몬산과 살르가와 온 바산과 및 그술 사람과 마아가 사람의 경계까지의 길르앗 절반이니 헤스본 왕 시혼의 경계가 접한 곳이라. 여호와의 종 모세와 이스라엘 자손이 그들을 치고 여호와의 종 모세가 그 땅을 르우벤 사람과 갓 사람과 므낫세 반 지파에게 기업으로 주었더라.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자손의 요단 이편 곧 서쪽 레바논 골짜기의 바알갓에서부터 세일로 올라가는 곳 할락산까지 쳐서 멸한 그 땅의 왕들은 이러하니라. 그 땅을 여호수아가 이스라엘 지파들에게 구분에 따라 소유로 주었으니 곧 산지와 평지와 아라바와 경사지와 광야와 네겝 곧 헷 족속과 아모리 족속과 가나안 족속과 브리스 족속과 히위 족속과 여부스 족속의 땅이라. 아멘. 어, 여호수아 십이 장은요, 요단강을 건너기 전 요단 동편의 땅, 그리고 요단강을 건너서 여호수아가 점령했던 가나안 땅의 모든 왕들을 그렇게 그 명단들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일 절부터 육 절까지는요, 모세가 취한 땅이죠. 모세가 점령한 무찔렀던 왕의 이름이 나옵니다. 곧 바산 왕 옥과 헤스본 왕 시혼, 그러니까 요단 동편의 땅이고 요단강을 건너기 전의 땅입니다. 당시에 모세는요, 이 바산 왕 옥과 헤스본 왕 시혼에게 다만 길만 빌려주면 아무 피해도 주지 않고 통과하겠다고 이렇게 그, 그 통보를 하는데, 왜 그렇습니까? 이 땅은요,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땅이 아니기 때문이죠. 그렇기 때문에 전쟁을 하지 않기 원했던 것입니다. 그런데 그들은 모세의 말을 신뢰하지도 믿지도 않고 군사를 거느리고 싸우러 나왔습니다. 싸우지 않겠다고 했는데 싸움을 걸어온 것이죠. 그러기에 하나님께서는 모세를 통해서 이들을 공격하여 진멸시켰습니다. 그리고 이것은요, 라합이 하나님의 능력을 의지해서 가나안 땅에 이스라엘 군사를 들이는 그러한 원인을 제공합니다. 이 두 왕의 그와의 전쟁을 통해서 가나안 땅의 사람들이 이 소문을 듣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두려워하기 시작하는 것이죠. 그리고 그 땅은요, 루벤 지파, 갓 지파, 므낫세 반 지파에게 분배되는데요. 그 두 지파 반은요, 어, 그렇기 때문에 요단을 건너지 아니하고 이 땅에 이제 그 머물고자 했습니다. 근데 모세가 불같이 화를 내고 그렇게 하니까 이 두 지파 반의 사람들이 어떻게 요구하냐면, 어린아이와 여자들은 이 땅에서 정착하게 하고 우리 남자들은 다 함께 이스라엘 나머지 백성들과 요단을 건너서 나머지 지파 사람들이 땅을 다 차지할 때까지 우리가 선두에 서서 싸우겠습니다. 그리고 땅을 다 점령한 후에는 우리가 그 땅에 분깃을 요구하지 아니하고 이곳으로 돌아와서 우리 가족들과 함께 살겠습니다. 이러면서 이제 그 약속을 끝까지 지키게 됩니다. 나중에 이제 이 요단을 건너지 못한 땅과 이 신앙이 어떠한 것인지 우리가 다시 한번 생각해 볼 기회가 있을 테고요.
그러면서 이제 칠 절부터 끝절 이십사 절까지는요, 여호수아를 통해서 요단을 건너고 이제 여리고성을 시작으로 해서 아이성, 그리고 가나안 남부연합군, 그리고 후에 북부연합군까지의 칠 년간의 전쟁을 이제 그 명단을 공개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호수아 입장에서 보면은요, 어, 출애굽을 하여서 광야에서 사십 년을 견디고 이제 가나안 땅에 들어와서 칠 년간 이 명목들을 보니까는 자그마치 가나안의 삼십한 명의 왕을 정복하게 됩니다. 어찌 보면 한평생 쉴 새 없는 전쟁의 역사, 광야의 역사, 그, 그 삶이 바로 여호수아의 삶이었죠. 인간적인 모습으로 보면 굉장히 고되고 쉴 새 없는 사, 그러한 삶이었지만 하나님께서는 여호수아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그러한 가나안 땅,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을 성취하게 하십니다. 의미가 있는 것이죠. 보면은요, 애굽, 출애굽하기 이전에 애굽에서 하나님께서 바로에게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해 내시기 전에 무엇을 통해서 바로 왕을 굴복시키십니까? 바로 열 가지 재앙을 통해서 그들을 굴복시키십니다. 신학적으로 역사가들은, 성서학자들은 이 열 가지 재앙은 단지 기적을 보여주시기 위한 것이 아니라 애굽이 의지하던 열 가지 우상들을 멸하시는 사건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의 전쟁은요, 애굽의 열 우상을 멸하는 데서부터 시작을 하죠. 그리고 광야 생활 사십 년 동안에 특별히 하나님께서 요구하신 것은 매일같이 하늘로부터 내리는 만나, 그리고 십계명을 주시고 성막을 세워주십니다. 이 세 가지가 공통적으로 의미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만나는 곧 하나님의 말씀으로 살아갈 것을 얘기하는 것이고, 십계명도 말씀이지요. 그리고 성막도 하나님께 예배 드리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광야를 통해서 무엇을 훈련시키냐면은 하나님의 말씀과 예배를 훈련시키는 것입니다. 이것을 통해서 구원받은 백성이 하나님의 자녀로서 세워져 가는 것이지요. 그러면서 이제 여호수아를 통해서 가나안 정복 칠 년의 역사가 씌워집니다. 여리고성과 아이성 전투를 통해서 가장 어려운 성이라 할지라도 이들이 자기 입술을 제어해서 원망과 불평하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예배하면 그 어떠한 어려운 성도 점령할 수 있음을 보여줍니다. 그리고 이어지는 아이성 전투를 통해서 아무리 쉬운 성이라 할지라도 하나님의 말씀에 따르지 아니하고 자기 실력으로 행하고자 하면은 우리는 실패할 수밖에 없음을 보여줍니다.
그러면서 그 두 가지 성의 그러한 전쟁을 통해서 연달아 남쪽 연합군, 북쪽 연합군을 상대하게 됩니다. 여러분, 가나안 땅에 들어오기 전에, 요단강을 건너기 전에 광야 생활을 통해서 그토록 두려워했던 가나안 민족, 그것도 자그마치 삼십한 명의 왕을 그들의 손으로 진멸시키게 됩니다. 그리고 가나안 땅을 정복해 가는 것이 전체 가나안 정복의 역사입니다. 이 십이 장을 통해서 우리는 우선 모세를 불러서 인도하신 가나안 정복의 역사가 여호수아를 통해서 계승되고 완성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은요, 전능하신 분이요, 그분의 말씀으로 세상을 창조하시고 모든 것을 다 이루실 수 있는 분이시지만 우리 흠 많고 연약한 인간들을 또 통해서 일하신다는 것은 우리 인간으로 볼 때는 축복이고 은혜이고 또한 감사한 일입니다. 그런데 어떠한 사람들은요, 하나님께서 쓰시는 것 자체를 가지고 교만해집니다. 뭔가 자신이 특별하기 때문에 쓰임받는다는 우월감에 빠지기도 합니다. 정말 어리석은 것이지요. 나같이 죄악된 자를 쓰시는 하나님께 우리는 크게 감사해야 하는 것이지요. 조금도 우리가 교만할 이유가 없습니다. 아브라함이, 다윗이, 모세가, 여호수아가 그들이 뭔가 특별함이 있어서 하나님께서 그들을 쓰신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전적으로 흠 많고 연약한 그들을 불러서 하나님이 일하심을 만방에 보여주기 위해서입니다. 순종하는 자에게, 순종하는 자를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역사하시고 함께 하시는 것이지요. 우리가 순종하지 아니하면 하나님께서는요, 돌멩이를 가지고서도 일하신다고 나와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를 쓰시는 하나님께 감사해야 될 일이지, 아, 나를 쓰니까 내가 특별한 존재구나 교만하는 것은 정말로 우리가 어리석은 짓을 저지르는 것입니다. 이렇게 누구를 불러서 또한 동역케 하시고 계승케 하시고 완성케 하시는 것, 다윗을 통해서 성전 건축의 준비를 시키시고 솔로몬을 통해서 완성시키시는 하나님, 가나안 정복도 모세를 통해서 준비시키시고 말씀하신 후에 여호수아를 통해서 이루십니다. 이 모세를 통해서 부르시고 여호수아를 통해서 완성시키는 것은 율법을 통해서 우리를 준비시키시고 그리고 예수를 통해서 구원을 이루시는 구원의 그 모델을 보여줍니다. 이것이 신약성경에 가서는요, 그러한 마지막 선지자로서 쓰임받는 율법의 완성, 어떻게 보면 종, 그, 그 마지막 그러한 선지자, 율법을 맡은 선지자 세례 요한을 통해서 주의 길을 예비케 하시고 예수를 통해서 구원의 복음이 완성되는 것으로서 결말 맺어지는 것이죠. 그래서 사도 바울은 율법은 우리를 하나님께로, 그리스도께로 인도하는 몽학선생, 곧, 곧 초등교사다 이렇게 얘기하고, 율법이 우리를 완성시키는 것이 아니라 구원을 이루는 것이 아니라 우리는 예수를 통해서, 오직 예수를 통해서 은혜를 통해서 구원을 받는 것이다 라고 이것을 해석해 주는 것입니다. 또한 베드로를 통해서 예루살렘과 이스라엘 땅에 그리스도의 복음이 퍼지게 하고, 사도 바울을 통해서 이것을 유럽의 복음 역사를 맡기게 하고, 또한 열두 제자의 순교를 통해서 전 세계로 복음이 뻗어져 나가게 됩니다. 각 시대마다 사람마다의 사명이 있고 한 사람의 인생에 있어서도요, 나를 준비시키는 단계, 전투시키는 단계, 열매 맺는 단계가 있는 것입니다. 이러한 것을 통해서 우리는 신앙의 여정을 살펴볼 수 있게 되는 것이죠. 여호수아의 또한 가나안 정복은 어떻습니까? 맨 먼저 가나안 땅의 정중앙에 위치한 여리고성과 아이성 전투를 통해서 그, 그 가나안의 중심을 제거하십니다. 여리고성과 아이성 전투를 통해서 우리는 좀 전에도 말씀을 나눴지만 내가 하나님의 말씀대로 순종했는가 아니면 내 힘과 상황을 의지했는가에 따라서 전쟁의 성패가 갈리게 됩니다. 그리고 나머지 남부와 북부의 왕들을 차례로 치게 되지요. 여러분, 한 가나안 족속도 두려워했던 이스라엘 백성이 연합군을 상대합니다. 그리고 또 그들이 먼저 동맹해서 전쟁을 걸어오는 것이죠. 주도권을 쥐는 것도 가나안 사람들한테 있는 것이고 전력도 외관도 훨씬 더 앞섰던 것이 가나안 민족입니다. 그런데 그때마다 하나님께서는 여호수아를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어떠한 메시지를 주십니까? 두려워하지 말라고 얘기합니다. 그리고 전쟁에 임하라고 말씀하십니다. 전쟁이 임한 후에 하나님께서는요, 그들이 하나님을 말씀에 순종할 적에 특별한 방법으로 우박을 통해서 그들을 제거하시기도 하고 태양과 달을 멈추어서 그들이 전멸될 때까지 자연을 멈추게도 하십니다. 하나님을 대적하는 자에게, 완악한 자들에게 하나님의 전쟁을 완수하십니다. 그래서 이스라엘은 최선을 다해서 하나님께 순종한다고 하지만 전쟁을 이루시고 승리를 주시는 것은 바로 하나님이시지요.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면서 나갈 적에 우리 힘으로 감당할 수 없는 것들을 하나님께서 이루어 나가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사실을 우리는 명심해야 됩니다. 우리는요, 우리가 감당할 것을 감당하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을 의지하는 자에게 우리가 감당할 수 없는 것들을 하나님의 능력을 통해서 성취시켜 나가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무슨 일을 당하든지 간에 나를 살필 때 먼저 바라볼 것은 뭡니까? 내가 내 힘과 내 능력을 의지하는가? 아니면 하나님을 전적으로 의지하고 있는가? 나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가? 내 생각과 판단에 감정대로 생활하는가? 이것을 통해서 나는 하나님의 사람인가? 아니면 내 육신의 존재인가를 우리는 분별할 수 있어야 되고, 여러분들이 만약 참 그리스도인이 되기를 원하신다면 철저히 내 능력과 힘이 아닌 하나님의 전능하심을 의지해서 말씀에 순종하여 내가 이 땅을 정복하리라 라는 믿음으로 날마다 그 믿음을 구하시고 그렇게 살아가는 것을 목적으로 두시는 것입니다. 아낙 자손을 두려워해서 사십 년간이나 광야에서 방황했던 이스라엘 백성들은요, 광야를 통해서 만나와 십계명과 예배를 훈련하고, 그리고 칠 년간의 전쟁 동안 삼십일 명의 가나안 왕을 정복하는 것입니다. 달리 말하면 삼십일 개의 두려움을 극복하는 것이죠. 삼십한 명의 적을 순종을 통해서 믿음으로 승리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들이 살아갔던 가나안 땅은요, 아름다운 땅, 젖과 꿀이 흐르는 땅으로 출애굽기에서 소개됩니다. 그리고 예레미야에서는 이 땅을 기름진 땅이라고도 부릅니다. 다니엘서에서는 이 가나안 땅을 영화로운 땅이라고도 부릅니다. 그리고 스가랴에서는 거룩한 땅이라고 부릅니다. 그리고 신약에 나가서 히브리서에서는요, 이것을 약속하신 땅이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이 땅에 거했던 가나안 민족들은 어떻습니까? 근친상간, 짐승과 성교하는 수간, 간음과 우상숭배, 각종 사슬에 매여 있는 짐승과 다를 바 없는 생활을 하고 있었던 사람들이 가나안 땅을 차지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가나안 땅을 정복한다는 것은요, 먼저는 죄인들이 득실거리는 그 땅을 취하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다른 나라들은 그들이 죄악을 전멸하지 않으면 가나안 땅은 기름진 땅이 아니고 축복된 땅이 될 수가 없는 것입니다. 땅을 점령했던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 땅을 물들이고 있었던 죄악들을 물리치고 전멸시켜야만 되었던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단어들이 얼마나 강렬한지 모릅니다. 하나도 남기지 말아라. 전멸해야 된다. 추호도 남기지 말아라. 이러한 과격한 단어들이 쓰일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왜? 그 땅의 죄악들을 몰아내지 않으면 그 땅은 죄악으로 가득 찬 땅이 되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가나안 땅의 서른한 명의 왕들을 우리가 묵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내가 정복해야 될 삼십한 개의 대적들입니다.
거기에는 외적인 대적도 있을 수 있지만 우리가 여리고성을 통해서 배웠듯이 이 서른한 개의 대적들은 우리가 우리 안에 숨어있는 죄악과 우리 안에 숨겨져 있는 죄악의 흔적들, 욕망, 탐심, 두려움, 어, 음란함, 이러한 모든 것들이 바로 우리가 정복하고 물리쳐야 될 우리 안에 또 다른 우상, 또 다른 왕들인 것입니다. 그것을 위해서 우리가 준비해야 될 믿음은 무엇입니까? 내가 정말로 광야 가운데 말씀과 예배 안에 서 있는가? 날마다 하나님이 주시는 말씀으로 나는 살아가고 있는가? 아니면 심지어 지금마저도 나는 나의 힘을 의지해서 내 힘에 따라서 우쭐대기도 했다가 또 넘어지기도 하고 있지 않은가? 그리고 또 우리가 분별해야 될 것은 무엇입니까? 내 안에 두려움이나 감정적인 불안과 낙심이 있는가? 무엇 때문에 불안합니까? 하나님에 대한 믿음이 흐려지면 우리는 말씀이 사라지면 두려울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말씀에서 보면요, 두려우면 형벌이 따른다라고 얘기했습니다. 두려움은 하나님이 주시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늘 두려워하지 말라고 합니다. 내가 너와 함께한다. 내가 너에게 붙였다. 내가 승리를 줄 것이다 말씀하시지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살아가면서 두려움이 임할 때 하나님의 말씀으로 무장해야 됩니다. 전신갑주로 무장해야 됩니다. 내 안엔 불안과 낙심이 있는가? 사탄은 나 자신의 모습을 보게 하면서 불안과 낙심에 빠지게 합니다. 내 꼴을 보면 우리는 넘어집니다. 그런데 하나님 보면 일어섭니다. 여러분, 하나님 바라보시고 말씀 바라보시고 그것이 내, 마, 내 안에 임하기 위해서 기도하는 삶 사시기를 바랍니다. 나는 믿음 안에서 담대한 자인가? 구원받은 나이지만 그 안에 죄악들이 남아있다면 우리는 계속해서 가나안 정복의 역사를 써내려가야 됩니다. 이전까지의 삶이 광야였다면 여러분, 트레이시 제일교회 모든 성도님들과 함께하는 삶은 가나안 정복의 역사, 서른한 개의 두려움과 내 안의 죄악들과 싸워 이겨나가는 사역이 되기를 꿈꾸어 보게 됩니다. 그런데 여러분, 하나님께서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이미 승리의 역사를 보여주셨습니다. 그리고 똑같은 약속을 우리에게 하십니다. 두려워하지 말아라. 내가 너와 함께 할 것이다. 모세에게 행한 것처럼 여호수아가 행한 것처럼 하나님의 말씀을 의지하고 그 말씀에 순종하라라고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함께 가나안을 정복해 나갑시다. 그 왕, 그 땅에 사는 것들이 아무리 크고 두려운 적이라 할지라도 이스라엘 백성들은 서른한 명의 가나안 왕들을 무찔렀습니다.
우리 안에도 서른한 개의 모든 대적들이 꿈틀대고 있을지 모르지만 그들이 승리한 것처럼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도 승리를 주십니다. 이것이 우리에게 약속하신 것이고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믿어야 될 믿음의 대상인 것입니다. 이러한 가나안 정복의 역사, 서른한 명의 일개 낱낱의 왕들을 점령하는, 정복했던, 무찔렀던 역사가 저와 여러분들한테도 그대로 일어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함께 기도하실게요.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여호수아서 십이 장 말씀을 통해서 그들이 점령하고 무찔렀던 왕들의 낱낱의 이름을 밝혀주십니다. 우리 안에도 이러한 왕들의 이름이 있습니까? 하나님이 왕 되지 못하고 우리 스스로 왕으로 섬기는 우상들이 있습니까? 두려움이 있습니까? 죄악들이 있습니까? 우리도 그들처럼 무찌르고 정복해 나가길 원합니다. 승리하기 원합니다. 가나안 칠 년간의 정복 역사가 우리 안에 펼쳐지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이 주인 되시는 사건이 우리 교회에도 일어나기를 원합니다. 주여 함께하여 주시고 그들에게 이루어졌던 하나님의 역사가 우리에게도 승리의 역사로 펼쳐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것을 통해서 늘 말씀과 기도에 끼어있게 하시고 예배하는 자 되게 하시고 우리의 힘과 능력이 아닌 하나님의 전능하심에 믿고 의지하며 순종하는 삶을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시고 우리 안에 있는 여러 가지 두려움과 낙심으로부터 날마다 말씀으로 무장하는 그러한 용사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함께 오늘 나누고 싶은 찬양은요, 전신갑주 입고라는 찬양입니다. 그런 이 찬양 통해서요, 여러분 정말로 하나님의 그 함께하심이 우리 가운데 충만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전신갑주 입고 그 땅에 가리라. 전쟁이 주께 속했네. 그 아무것도 우리 뺏지 못해. 전쟁이 주께 속했네. 찬양의 영광 존귀 주님의 힘과 능력, 찬양 영광 존귀 주님의 힘과 능력, 어둠의 권세 내게 다가올 때 전쟁이 주께 속했네.
주님의 보혈 나를 일으키리. 전쟁이 주께 속했네. 찬양의 영광 존귀 주님의 힘과 능력. 찬양 영광 존귀 주님의 힘과 능력. 너의 적들과 만날 때 두려워 말라. 전쟁이 주께 속했네. 구원이 다가온다 담대하라. 전쟁이 주께 속했네. 찬양의 영광 존귀 주님의 힘과 능력. 찬양 영광 존귀 주님의 힘과 능력. 찬양의 영광 존귀 주님의 힘과 능력. 찬양 영광 존귀 주님의 힘과 능력. 한 주간도 주님 안에서 승리하심을 감사드리고 다음 주 또 새로운 역사가, 승리의 역사가 우리 안에 펼쳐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